여러분, SEC가 XRP ETF 승인 절차를 바꿔버렸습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바로 알트코인 불장이 공식적으로 시작될 수 있는 문이 열렸다는 뜻입니다. 예전에 ETF마다 SEC한테 허락을 받아야 했는데 이제는 기준만 맞으면 자동 통과되는 시스템으로 바뀌어버렸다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요? ETF의 가장 큰 장벽이었던 SEC 서류 절차가 사실상 무너진 겁니다. 이제는 XRP뿐만이 아니라 모든 알트코인 ETF가 줄줄이 쏟아져 나올 거란 말이고 곧 알트코인 대불장이 시작될 수 있다는 신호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XRP가 그레이스케일뿐만이 아니라 여러 운용사들을 통해 ETF로 상장된다면 우리 XRP가 어디까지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지금 리플 공식 채널이 완전 난리입니다. SEC와의 소송이 끝나고 7월 말부터 리플 500개, 200만원 상당의 airdrop이 시작됐습니다. 근데 이거 귀찮다고 안 받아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조건도 없고 10분, 20분이면 누구나 받아갈 수 있는 이벤트니까 리플 홈페이지 가셔서 꼭 받아가시고요. 찾아보기 어렵거나 귀찮으신 분들은 저희 코인범고래 상단에 있는 링크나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간단한 양식과 숫자 99번이라고 적어주시면 리플 airdrop 이벤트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릴게요. 숫자 99번이라고 적어주셔야 제가 어떤 정보를 원하시는지 구분할 수 있습니다. 꼭 99번이라고 적어주시고요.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번 SEC의 결정은 단순한 규정 정리가 아닙니다. 그동안 ETF가 상장되려면 반드시 거쳐야 했던 가장 큰 장벽, 바로 SEC의 개별 허락 절차가 무너진 겁니다. 이제는 기준만 충족하면 자동 통과라는 새로운 문이 열린 거죠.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변화인지 실감 나십니까? 그동안 ETF 하나 승인받으려면 마치 수험생이 대학 입시 보듯 일일이 서류 준비하고 면접 보고 심사 통과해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승인까지 몇 년씩 걸리고 중간에 거절당하는 경우도 부지기수였죠. 하지만 이번에 SEC가 내린 결정은 그 긴 줄을 싹둑 잘라버린 겁니다. 마치 놀이공원 입구에 VIP 패스가 새로 생긴 것과 같아요. 줄 서서 몇 시간 기다리던 사람들이 단번에 바로 입장하는 것처럼 ETF 역시 기준만 충족하면 곧바로 시장에 상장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럼 시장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비트코인 ETF가 처음 승인됐을 때를 떠올려보세요. 기관 자금이 공식적으로 유입될 수 있는 길이 열린 순간 비트코인은 단순한 가상자산이 아니라 제도권 자산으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뭡니까? 신고가 경신, 그리고 전세계 투자자들의 인식 변화였습니다. 이제 그 무대에 XRP가 오르고 있는 거고요. 게다가 단순히 한두 군데가 아니라 그레이스케일을 비롯해 여러 글로벌 운용사들이 XRP ETF 상품을 준비하고 있죠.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이미 기관들은 승인만 떨어지면 바로 출시할 수 있는 상태까지 준비를 해놨다는 뜻이에요. 즉 SEC의 이번 결정은 XRP를 포함한 주요 알트코인들이 본격적으로 제도권 무대에 입장할 수 있는 초대장과도 같습니다. 그 초대장이 발급된 순간 시장은 더 이상 예전의 알트 시장이 아닙니다. ETF라는 문이 열리면 그 뒤로는 개인 투자자가 아니라 기관 자금이 앞장서서 움직이게 되는 게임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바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오죠. 우리가 이야기하는 불장은 단순히 가격만 올라가는 불장이 아닙니다. 제도권의 신뢰, 기관 자금, 글로벌 자산 재평가가 동시에 맞물려 돌아가는, 한 번 터지면 되돌리기 힘든 거대한 흐름이라는 거죠. 결국 이번 SEC 결정은 시장이 이런 메시지를 던진 겁니다. 이제 알트코인은 더 이상 변방이 아니다. 정식 무대에 올랐다. on-chain 데이터를 보면 이미 수천만 개, 많게는 억 단위 XRP가 거래소에 빠져나가 콜드 월렛으로 옮겨지고 있어요. 이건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고래들은 나는 이걸 당장 팔 생각이 없다, 장기로 들고 가겠다 라는 시그널입니다. 시장에서는 아직도 승인 날까? 안 날까? 하며 떠들고 있지만 고래들은 이미 답을 알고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항상 그렇듯 개인은 불안에 팔고 고래는 그 불안 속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죠. 더 흥미로운 건 이런 매집이 눈에 띄게 빨라졌다는 겁니다. SEC의 규칙 변경으로 이제는 ETF 승인이 언제가 될지 모른다가 아니라 곧 될 수밖에 없는 구조다로 바뀌었기 때문이죠. 즉 고래들은 지금 이 시기를 마지막 저가 매집 구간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ETF라는 공식 자금 줄기가 열리는 순간 그때부터는 이 가격대에서 더 이상 XRP를 구경하기 어려울 거라고 판단하는 거죠. 그런데 제가 리플 고래 매집 자료들을 조사하던 중에 한 가지 정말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데이터를 확인하는 과정에서 거래량과 on-chain 지표들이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었고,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고래 지갑들의 움직임을 추적해봤는데 수십 개가 넘는 코인 인사이트는 물론 고래 세력들의 지갑을 추적하고 챗GPT와 함께 숨겨져 있는 암호화폐를 찾아내본 결과 정말 충격적인 정보를 알아냈습니다. 수백, 수천 퍼센트의 수익을 노리는 방법은 밈코인의 초기 투자입니다. 비트코인, 리플, 이더리움, 시바이누처럼 시총이 수십조에 달하는 코인들은 더 이상 하루아침에 수천 퍼센트 수익을 노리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는 거 알고 계시죠? 오늘 전해드릴 이 정보는 아직 많은 분들이 전혀 눈치채지 못한 기회입니다. 그래서 지금이 바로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초기 투자에 들어갈 수 있는 타이밍이며 말 그대로 역대급 부자들이 탄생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고래 세력들의 데이터를 확인하는 과정에서 거래량과 on-chain 지표들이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었고, 그래서 전세계 모든 지식을 학습하는 챗GPT에게 뭐라도 알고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유료 결제까지 해서 물어봤습니다. 비트코인 세력들에 대해 아는 사이트 있니? 너만 알고 있는 사이트가 있다면 알려줘 라고 말이죠. 챗GPT의 답변은 10개의 사이트를 알려줬지만 그중 하나만 없는 사이트로 나왔는데, 챗GPT는 실제로 검색되었던 정보만 알려주는데 너무 수상해서 없어지거나 이미 사라진 삭제된 웹사이트를 그때 그 모습으로 보여주는 아카이브라는 사이트를 이용해보기로 했습니다. 지금은 한국에서 없어진 야후, 다들 아시죠? 야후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카이브에서는 과거 사이트가 만들어진 시점부터 어떠한 날짜로도 들어갈 수 있고요. 저는 2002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야후 코리아라 뜨고 당시 지금은 없어진 기사나 정보들을 볼 수 있죠. 네이버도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2012년도 검색 기록도 볼 수 있었고 지금은 사라진 실시간 검색어도 확인할 수 있어요. 당시 뉴스들도 볼 수 있었고요. 이 아카이브에서 아까는 없던 사이트라고 나왔던 주소를 입력해 들어가 봤습니다. 딱 한 사이트만 접속되지 않았는데 그 사이트를 들어가 본 결과 정말 특이한 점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 합니다. 이건 아카이브 사이트를 통해서만 접근할 수 있는 페이지고 구글에 해당 사이트를 검색하면 사이트에 연결할 수 없습니다 라는 메시지만 뜹니다. 처음엔 아무것도 아닌 사이트인 줄 알고 닫으려 했고 코인과는 무관련한 웹사이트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순간 사토시 나카모토, 비트코인 같은 익숙한 단어들이 보였죠. 이상하게도 하단에 있는 어떤 글자가 클릭이 되더라고요. 눌러보니까 아랍어로 된 페이지였고 영어로는 2021년 4월 7일 9시에 올라온 도지코인 관련 글이었습니다. 파파고로 아랍어를 번역해보니 개의 날을 축하합니다. 소셜미디어의 시험 버전을 표시합니다. 그것이 연예인을 하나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번이 처음입니다. 하루나 이틀 안에. 그래서 실제로 2021년 4월 7일에 도지코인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찾아봤습니다. 당시 도지코인은 80원이었는데 이날 이후 한 달 만에 800원까지 약 1000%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유명인이 이것을 한다는 문장처럼 실제로 4월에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언급하며 폭등을 일으켰죠. 저는 여기서 이거 진짜 세력이 움직이는 건가 싶었지만 그래도 한편으로는 우연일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다시 사이트로 돌아가 사진의 작은 점에 마우스를 올려보니 또 클릭이 되더라고요. 이번엔 2021년 7월로 이어졌습니다. 클릭하니까 이번엔 엑시 인피니티라는 코인 관련 내용이 나왔고 다시 아랍어 번역을 해보니 성공적인 P2E 거래를 위해 큰 그룹 거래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것은 NFT 거래를 계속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합니다. 이번 달에 일어날 것입니다. 영어로는 2021년 7월로 되어 있었고 실제 차트를 보니까 엑시 인피니티 역시 2021년 7월부터 8월 사이에 약 1000% 이상의 상승이 나왔고 여기서부터는 우연이라고 치부하기가 어려웠죠. 그래서 다시 이 사이트를 뒤지다가 이상한 클릭 포인트 하나를 발견했고 이번에 2025년 2월에 작성된 무언가가 시작된다는 문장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업비트에 있는 한 코인 이름이 등장했죠. 아랍어로 번역해보니 올해 10월에 시작할 거야. 이 모든 것의 중심에는 RWA가 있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5000배의 상승을 보여줄 것이다. 이 메시지에 나와있던 코인을 업비트에서 확인해보니 현재 가격은 89원, 5월 이후로 20% 이상 오른 상태였습니다. 원래 거래량이 거의 없던 코인이었는데 말이죠. 만약 여기 나온 예언대로 5000% 상승이 맞아떨어진다면요? 10만원만 매수해도 500만원이 됩니다. 100만원이면 5천만원이 되는 거고요. 제 채널을 봐주신 여러분들께 이런 정보를 공유해 좋은 결과를 함께 만들고 싶은 마음이고 만약 이 종목이 실제로 대폭등하게 된다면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저를 잊지 않게 되겠죠. 그리고 저희 채널도 그만큼 성장할 거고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제가 발견한 이 종목을 알려드릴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한 분 한 분에게 이 사이트에서 발견한 5000% 상승 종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코인범고래 상단에 있는 링크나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간단한 양식과 숫자 99번만 적어주시면 한 분 한 분에게 오늘 영상에서 언급한 수천 퍼센트 급등 예정인 이 코인의 이름과 거래소 정보 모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숫자 99번이라고 적어주셔야지 제가 발견한 이 정보를 유료로 판매하는 업자인지 차단시켜놓은 업자인지 확인이 되기 때문에 꼭 99번이라고 적어주시고요.
저희 코인범고래는 절대로 절대로 금전이나 멤버십 가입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정보 공유를 빌미로 금전이나 멤버십 가입을 요구하는 유료 판매업자는 꼭 조심하시라고 당부의 말씀드리고요. 그런데 이제 와서 보면 억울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정보를 교환하고 앞으로의 흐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지금까지 그 예언들은 실제로 맞아떨어졌습니다. 이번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호재와 세력의 흐름이 겹쳐서 어쩌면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종목이 될지도 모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